내 손을 잡아, 프리렌. 네가 여행을 떠나는 계기는 바로 나야.
나는 힘멜 일의 인기에서 열다는 인기와 동료와 함께하는 즐거움을 배웠어.
조금이라도 좋아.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거야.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이제부터 1급 마법사 선발 시험을 실시하겠다.
마법사의 감을 결정한 건 마력만이 아니야.
마법이란 건 이미지의 세계지.
이건 이론적인 게 아니.
잔소리하러 왔어?
인간은 욕망을 위해 싸우지.
그래도 사람이 나빠.
난 남을 믿지 않아. 어리석게.
죽여줄까?
사람을 죽여본 눈이군.
죽여버릴 거야!
싸우고 있어.
이상하네. 뭐지? 이 일감은.
무슨 생각이야?
프리렌님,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마법사는 이래야 해. 1급 마법사는 침을 뿐이야.
특권은 질색이야.
괴물이다!
넌 너무 약해.
뭐가 그렇게 무서워?
안녕, 아가씨.
사람에게는 마음을 기댈 곳이 필요해.
용사 힘멜이라면 그렇게 했을 거야.
기분 나쁘진 않지?
이런 마법사라면 분명 평화로운 시대를 열 거야.
마법은 자유로워야 해.